쏟아져 나오는 중국 춘절 관광객을 잡겠다고 세계 각국이 러브콜을 보내고 코로나 검사를 완화하고 있네요. 동남아시아는 음성 확인서만 지참하면 되고 미국과 유럽은 중국인 관광객 중 일부에 대해서만 무작위 PCR 검사를 시행하고 있지요. 이에 비해 한국은 관광 용도의 비자를 아예 내주지 않아서 일반 중국인들을 차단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게 엄청 강한 조치여서 세계 주요 언론이 크게 보도했지요. 중국도 상호주의를 내세워 한국과 비자까지는 제한 안 했는데 일본에 대해서도 같은 조치를 했죠. 일본은 중국인 반감도가 세계 최고인 나라입니다. 한국인들도 한국 정부가 워낙 예측이 불가능한 정부라 의외였으나 윤석열 정부의 지상 목표가 국민들의 대통령 부정평가를 낮추는 일이고 보면 이게 목적이었을 것 같네요. 일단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어요. 한국도 일본만큼 중국인 반감도가 높은 나라라서 윤석열, 김건희를 싫어하는 다수 국민들도 이에 대해 반대 목소리는 낮지요. 그런데 문제는 국내 여행, 숙박, 면세점 업계에서는 중국 관광객의 내심 기대를 걸었을 텐데 손해가 좀 있겠네요. 태국은 중국인 관광객이 1,000만 명에 달하는 나라로서 중국의 목을 매는 나라입니다. 중국은 도피성 관광이 많아서 평균 20%는 코로나 양성자지만 태국은 전혀 개의치 않네요. 마스크만 씌우는 것으로 땡입니다. 한국인들이 태국을 잘 안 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중국인 관광객의 급증이지요. 해외여행 가서까지 시끄러운 중국인들을 만나는 게 고역이고 자칫 중국인 취급을 받을 수도 있어서 저도 태국은 안 갑니다. 태국 정부 인사가 공항까지 나와서 저자세로 굽신거리는 게 좋아 보이지 않네요. 관광업이 폭망했었기 때문이죠. 인도네시아도 중국인 관광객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세계적인 관광지인 발리는 매년 600만 명 정도가 찾았으나 2021년에 꼴랑 45명이었습니다. 중국인에 열광하는 게 이해되지만 한편으로 씁쓸합니다. 중국이 남중국해의 세력을 확대하고 있어 인도네시아는 한국에서 무기도 수입하고 중국을 몹시 경계하고 있지요. 말레이시아는 공항에서 한국처럼 중국인 관광객을 분리해서 별도의 레인을 운영하고 있는데 한국인들이 중국인을 범죄자 취급한다고 중국 관영 매체에서 왜곡하고 있네요. 가까이 하기 힘든 나라입니다. 한국을 자꾸 길들이려 합니다. 중국인 관광객들이 전세계 안 가는 곳이 없다 보니 속으론 중국인을 싫어해도 관광업 때문에 머리를 조아리네요. 중국 정부가 코로나 양성자들을 마구 내보내면서까지 여행을 장려하는 이유지요. 중국은 왕따를 돈으로 제압하겠다는 것이죠. 이상입니다.